자녀를 둔 부모들은 이번 주에 캐나다 아동수당 CCB 지급액을 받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. 이 혜택은 주말이나 공휴일이 없는 한 일반적으로 매월 20일에 발송되며 이 경우 전날 발송됩니다. 4월 20일은 토요일이며 이는 4월 19일 금요일에 지불이 발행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6세 미만의 자녀 1인당 연간 최대 급여액은 $7,437이고 6세에서 17세 사이의 자녀 1인당 연간 최대 급여액은 $6,275입니다. 캐나다 고용사회개발부 ESDC 대변인은 증가하는 생활비에 발맞추기 위해 혜택이 줄어들기 시작하는 최대 혜택 금액과 소득 임계값을 매년 증가시켜 부모가 자녀를 부양할 수 있도록 매달 더 많은 지원을 제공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최대 혜택과 소득 임계값은 소비자 물가 지수 CPI를 기반으로 매년 지수화됩니다. ESDC는 아동 세금 납부액을 4.7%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6세 미만 어린이의 최대 혜택은 $7,437에서 $7,787로 $350 증가할 것입니다. 6세에서 17세 사이의 어린이의 경우 $6,275에서 $6,570로 $295 증가할 것입니다. 매달 6세 미만 어린이 1인당 $650, 6에서 17세 어린이 1인당 $550 정도입니다. 금액도 면세입니다. 또는 아동수당 기준 테스트를 통해 아동수당에 적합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